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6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295쪽에 있는 미가서 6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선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의 형태는 구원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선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선과는 다른 개념인 것도 아울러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에서의 선은 착함 혹은 착한 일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성경에서의 선은 하나님과 나와의 좋은 관계인 것을 말씀을 드렸고, 하나님에 있어서의 선의 형태는 바로 구원이다라고 하는 그런 차원이었고, 그 근거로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성경 구절은 히브리서 9장 27절, 28절 말씀이었습니다. 특별히 27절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두 번의 삶이 존재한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의 삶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에서의 삶입니다. 한 번 태어났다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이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 삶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첫 번째 삶과 그 두 번째 삶의 그 차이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 삶의 특징적인 부분이죠. 첫 번째는 두 번째 삶이 시작되었을 때야 비로소 이 우리에게는 두 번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있구나. 한 번의 삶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죽으면 그걸로써 끝난다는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도 많고, 또 불교 같은 경우에는 윤회설이라고 해서 이 땅에서 많은 착한 일을 했던 사람은 다시 다음 생에서 더 좋은 사람으로 태어난다든지, 악한 일을 많이 했던 사람은 소나 개나와 같은 그런 가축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또 그것이 영원히 계속적으로 반복된다라고 하는 윤회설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한번 이 땅에 태어났다가 죽게 되면 하나님 앞에 누구나가 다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바로 그 차이점은 우리가 두 번째 삶이 시작되었을 무렵이어야 첫 번째 삶, 두 번째 삶, 이 두 개의 삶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특징은 이 두 번째 삶이 첫 번째 삶과는 달리 첫 번째 삶은 일시적인 그런 삶일 뿐이지만 두 번째 삶은 영원한 삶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만 하면 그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죄의 유무와 관계없이 영원한 죽음으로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영원함이라고 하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는 바로 그 기준이 되는 것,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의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자신의 걸어왔던 모든 것들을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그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만큼 기뻐하시는 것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 있어서의 선의 형태는 바로 구원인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 말씀의 강해를 통해서 우리 사람으로서의 선의 형태는 어떠한 것이고 그것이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상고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1, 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미가서는 세 번의 설교로 되어져 있고 특별히 이 6장하고 7장의 이 말씀들은 세 번째 설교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입니다. 이 세 번째 설교의 형태는 본문의 지금 말씀과 같이 재판 형태의 설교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절 말씀 속에는 증인과 피고가 소환이 되고 있는데요. 그 증인이 되는 것은 산과 땅의 지대, 즉 땅이 바로 증인으로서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산과 땅은 사람은 계속 이 땅에 태어났다가 또 돌아가는 것을 반복을 해도 산과 땅은 그대로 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산과 땅을 증인 삼으신 것이고, 또 피고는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의 백성들을 지칭하는 것으로서 우리는 모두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누구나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고 우리가 바로 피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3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성경의 표현대로라면 변론을 이제 하게 되시는 것인데요. 3절 말씀부터 5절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멘. 네, 여기서 약 5가지 정도로 하나님께서 변론하여 주고 계시는데 5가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내 백성아 라고 하는 표현이 두 군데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바로 선택입니다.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다. 또 두 번째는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또 세 번째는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냈느니라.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이 완벽한 지도자라고 할 수는 없어도 당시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효과적인 지도자들이었다는 것은 틀림이 없죠. 그래서 그들에게 지도자를 보내주셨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한다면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향으로 인도해 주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신 것은 지혜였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내 백성아 너는 모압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발락이라고 하는 그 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했고 그래서 그들을 멸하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발람이라고 하는 그런 선지자를 불러서 그것을 이행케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발람을 통해서 그것을 축복으로 바꾸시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꾼 것, 그것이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싯딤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단강 이쪽 편에 있었던 광야에서의 마지막 그 도시, 마지막 그 지명, 그것이 바로 싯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길갈이라고 하는 곳은 반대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처음으로 도착했던 그 지명, 그것이 바로 길갈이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40년 동안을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고 구원하여 주셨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셨고 축복하여 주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힘있게 하여 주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인 것을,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공의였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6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그 증언을 또 이제 하는 것인데, 이러한 내용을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얼핏 듣기에는 굉장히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의미인 것 같이 보여질 수 있는데, 이것은 굉장히 전라도 이야기로 따진다면 아구똥한 그러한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갈까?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드릴 때는 1년 된 숫양, 그것이 가장 표본이 되는 것이고 모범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모범적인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까, 이런 얘기입니다. 내용적으로는 아주 좋은 내용이죠. 두 번째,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천천은 2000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1000 곱하기 1000이기 때문에 100만 마리의 순양을 의미하는 것이죠. 당시에는 이제 100만 마리 뭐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천천이라고 표현한 것이고, 두 번째 나오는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그러니까 1억 리터의 기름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제물, 엄청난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 제물, 또 엄청난 양의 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내 몸의 열매라는 것은 자식을 의미하는 것이고, 특별히 맏아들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대표하는 것이거든요. 그 맏아들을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께 내가 높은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될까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좀 속된 말로 얘기한다면 굉장히 싸가지가 없는 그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이죠. 이제 우리가 아들 이제 컴퓨터 그만하고 혹은 게임 그만하고 공부 좀 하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아, 알겠어요. 제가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그럼 공부만 죽어라고 해서 제가 한번 1등 해볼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하고 같은 의미라는 것이죠. 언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 그 제물을 갖다 바치고 많은 제물을, 특히 그가 그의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그 맏아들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베풀어 주셨던 그 사랑의 그 보답을 이렇게 맞받아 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8절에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것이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인데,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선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데 그 선의 형태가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첫 번째는 정의를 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그 정의라고 하는 것은 공정한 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정한 재판이라는 것은 뭐냐면 죄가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죄를 지었는데 굉장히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이 죄를 지었다. 그랬을 때 그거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굉장히 돈이 많고 힘 있는 사람이 죄를 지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가 죄를 지었다면 그가 힘이 있건 힘이 없건 그거와 관계없이 그 죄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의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인자를 사랑한다. 그래서 인자라는 것은 헤세드를 의미하는 것이고 신약의 관점에서는 이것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을 베푸는 것을 사랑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사랑을 베푸는 것을 사랑하라라고 한다는 것에서 앞에 나오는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사랑, 끝이 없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자체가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하는 것이죠. 두 번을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은. 그러니까 앞에서 공의의 경우에 이런 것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죄를 지어서 그 사람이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가족들이 굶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이것을 내버려 둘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면 그 죄의 책임은 달게 그 사람이 져야 되는 것이고 받아야 되는 것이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만약에 그 사람에게 그 죄의 책임을 물었던 판사라고 했을 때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가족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죠. 반대로 힘 있는 자의 갑질을 막는 것, 그거 역시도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후자에 말씀드린 것은 적극적인 사랑인 것이고요. 전자에 말씀드린 것은 소극적인 사랑의 형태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의를 행하는 것이고 이 땅에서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과 겸손한 동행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앞에 것들이 가능한 것은 이 땅에서 이 아주 죄악이 관영된, 타락이 만연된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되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 가운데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정의를 행함, 또 인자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바로 겸손한 동행, 이 세 가지가 우리 사람으로서의 선의 형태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신 것이고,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이 바로 지금 말씀드린 그러한 것들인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런 본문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증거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의지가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세상은 자꾸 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라고 이야기할 때 세상은 시시각각 변하지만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적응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말씀은 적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는 오롯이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또 하나님의 선의 형태는 바로 구원인 것을, 우리 사람의 선의 형태는 바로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과 같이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선을 바로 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깨달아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만을 이 땅에서 살아내는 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말씀에 오롯이 순종하는 그런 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만을 이 땅에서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